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Discipling Church 주의 선한 손 붙잡고 동행하는 방배 성산교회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 저도 소프라노 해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도 넣으시면 됩니다.
지난주 일 인 일 사역 설명에 동참해 주시고 신청서를 제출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로 바뀐 신청서를 아직 제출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역 설명을 먼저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역의 자리를 표시하신 후 다음 주일까지 봉헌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방배성산 일 인 일 사역을 통해 제일 먼저 집중기도팀이 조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집중기도팀에 지원하신 분들의 첫 모임이 다음 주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일 층 교실에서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추후 개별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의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주야로 기도해야 올라가네.
지금까지 누적된 기도 시간이 총 구천칠백 시간 가까이 되어서 이제 만 시간이 눈앞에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기도의 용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기도가 담긴 향로를 들고 하나님 앞으로 가는 그 천사들을 쉬지 않게 해주세요. 계속해서 기도해주세요. 마치 우리의 기도가 다인 것처럼 기도해주세요. 거룩한 기도의 향연을 멈추지 말아주세요.
주야로 기도해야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해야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해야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해야.
예수님의 사랑을 배웁니다. 스클럽 투 사랑한다면 예수님처럼. 스클럽 이 기 사랑한다면 예수님처럼 설명회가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배 후 여전도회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뻐 받아주시는 좋으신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Discipling Church, 주의 선한 손 붙잡고 동행하는 방배 성산교회입니다.